로또배기입니다. 천육십일 회 예, 추첨일 끝났습니다. 음, 성적은 좀 좋으십니까? 어, 로또배기는 아직 안 맞춰봤어요. 어, 안 맞춰봤고 일단 복귀 영상을 찍고 한번 맞춰보려고 해요. 어, 로또배기가 어, 우리 팀 거기에, 거기에 에, 추천드린 데서 어, 굉장히 당첨이 예, 일단 기본적으로 어, 세수는 어, 맞아들었어요. 그리고 대부분 다 두 수씩 맞아들었고요. 추천드린 데서 거기서 한 수만 더 붙으면 예, 뭐 당첨되는 거였고, 어, 뭐 한 수만 더 붙어도 더 붙으면 뭐 사 등, 뭐 두 수 더 붙으면 삼 등, 뭐 여기까지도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조합을 어, 그런 걸 추천드렸고요. 어, 결과는 월요일 날 어, 나오겠죠. 예, 물어보고 뭐 당첨됐다면 어, 당첨됐다고 분명히 예, 말씀해 주실 거고, 어, 기본적으로 어, 이번 주도 지금 오 주 연속 터지고 있고요. 어, 정말 점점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일단 로또백은 아직 추첨을, 어, 추첨 번호를 아직 안 맞춰봤습니다. 뭐 반자동도 했었고, 어, 수동도 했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어, 과연 몇 등이 예, 당첨됐을지 굉장히 아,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 천육십일 회 역시 아, 당첨 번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천육십일 회. 자, 로또배기가 말한 삼 번의 이웃수 사 번이 예, 출연했고요. 목이 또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목이 지금 안 돌아오고 있다. 자, 사 번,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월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번, 하, 역시 이십사 번 나오면 이십칠 번 이렇게 나와줬고요. 그리고 로또배기가 말씀드린 삼십오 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아쉬운 건 삼십칠, 삼십팔이 이월 될 걸로 생각했었는데요. 역시 사십오 번이 이번에도 이월이 됐습니다. 그리고 로또배가 추천드린 번에서 보너스 십오 번이 이렇게 출연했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이웃수죠. 그죠? 그리고 이월수입니다. 그죠? 그리고 친한수, 그리고 삼십오 번 친한수. 로또배가 말씀드렸죠. 삼십오 번 나오면 삼십오 번 가까운 시일 내에 나온다. 나왔죠? 근데 옆에 이웃수까지 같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번이 이월이 됐다. 아, 이번에 당첨되신 분들 어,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A그룹 같은 경우는 십오 번이 보너스로 들어있었고요. 자, 삼십칠 번이 당번이었다. 그죠? 예, 여기는 요렇게 들어있었어요. 네, 적중이죠. 항상 일에서 이 수 적중. 그죠? 자, B그룹 같은 삼에서 네 수입니다. 그죠? 자, 여기 보면 사 번 들어있습니다. 사 번 들어있고 이십 번대가 없고 끝이네요. 그죠? 아, 이번 이렇게 됐네요. 그죠? B그룹에서는 한 수만 출연했다. 자, C그룹에서는 삼십오 출연했고요. 이십사 출연했습니다. 그죠? 음. 일에서 이 수 적중됐죠. 자, D그룹 같은 경우 이십칠 번. 그죠? 이렇게 나오고 또 재수잉돼서 사십오 번이 이렇게, 예, 재해서 재해됐으면 좋았는데 역시 사십오 번은 정말 이월이 아, 잘 되는 수다. 그죠? 어, 극히 드물어요. 잘 되는 수긴 한데, 어, 저 아래 가면 한번 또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이렇게 나, 이렇게 막 나온다는 소리는 사십오 번이 점점 나올 확률이 점점 밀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게 또, 어, 장기 미출수가, 아, 될 확률이 올라가는 겁니다. 사십오 번이. 네. 그래서, 어, A그룹에는 적중했습니다. B그룹에서 아쉽게 한 수만 나왔죠. 그죠? 아쉽게 한 수입니다. 네, 요거는 적중하지 못했고요. C그룹 같은 경우 적중했고요. 자, 영에서 일 수 적중했습니다. B그룹 빼고는 이렇게 다 적중이 되었습니다. 네, 요게 십이 수 조합입니다. 그죠? 그게 당첨번호가 사 번, 삼십오 번 이렇게 두 수가 있었기 때문에 아쉽게 이번에도, 어, 항상 사에서 오 등을 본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여기서, 어, 삼십오 번, 사 번, 그죠? 이렇게 두 수만 들어있었다. 삼십오 번, 그죠? 사 번, 여기 또, 어, 삼십오 번, 사 번, 음, 이렇게, 예, 아쉬운 결과가 나와졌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는 반자동수 추천드리는 거였어요. 네, 여기서 사 번이 들어있었고요. 삼십오 번 강하게 봤죠, 로또배기가. 자, 여기는 두 수나 들어있었네요. 그럼 여기서 세 수니까 요 중에 한 수만 터지면 오 등입니다. 그죠? 자, 여기도 삼십오 번. 자, 여기도 두 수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만 터지면 오 등 당첨이죠. 두 수가 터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죠? 여기는 하나, 하나. 네, 요렇게 반자동에서도 요렇게 예, 들어있었다는 거. <coughs> 요렇게 예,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 소삼나 로또배기가 아, 추천드린 번호 한번 볼까요? 자, 소수에서 어, 삼십칠 번 예, 당번으로 출연했습니다. 그죠? 삼십 번 당번으로 출연했고, 자, 여기에서는 삼 배수에서는 이십사, 이십칠, 예, 얘들이 출연했습니다. 그죠? 이십사가 이월 되면서 옆에 라인을 가지고 나왔다. 이렇게 되고, 자, 사십오 번도 어, 이렇게, 그죠? 이월이 됐습니다. 이십사 번, 사십사 번이 이월이 됐고요. 자, 요 같은 경우도 합성수에서 말씀드린 대로 요 추천드린 데서 이렇게, 예, 두 수가 들어있었습니다. 보너스볼 십오 번, 예, 예상수에서도 들어있었죠. 그죠? 예, 예상수에서 어, 십오 번이 들어있었고요. 삼십칠 번 들어있었고, 사 번, 삼십오 번이 이렇게 다, 아, 들어있었습니다. 그죠? 예. 역시 이 위에는 소수는 한두 수만 챙겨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삼 배수, 그럼 사 배수에서 두 수, 세 수 이렇게 챙겨가는 걸, 어, 추천드립니다. <clears throat> 어, 천육십일 회 때는, 어, 십복을 안 하고, 어, 소삼나에서, 어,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예, 예상, 예상한 대로, 어, 로또베이가 강력 예상수 삼십오 번 그리고 사 번, 그죠? 출연을 했다. 십오 번 또 출연했습니다. 그죠? 예. 삼십칠 번도 출연했고요. 이번에도, 어, 분석은 괜찮았다. 에, 조합에서는 조금 아쉬운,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죠? 예.
어, 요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 너무 구 번, 삼십구 번을 믿고 갔습니다. 예. 삼십팔 번이 이월 될 거라고. 삼십오 번이 지나기 때문에 삼십팔 번 나오면 삼십오 번 지난데 같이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죠? 예. 혹시나 몰라서 같이 가져가는 부분인데, 예, 출연하지 않았다. 덩달아 삼십구 번간 출연하지 않았어. 아유, 아쉬운 결과. 결국 일 번은 어, 출연하지 않았네요. 그죠? 어, 삼 번의 이웃수 역시 사 번이 출연했고, 나올 만한 수 삼십오 번 요렇게, 예, 출연을 했습니다. 아, 또 하나, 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음, 여기에, 여기에 있나 보다. 어. 아, 요것도 플러스 사 방 또, 아, 안, 말씀 안 했구나. 영상을, 어, 못 찍었군요. 그죠? 예. <clears throat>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어, 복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팀들, 팀분들 중에, 예, 제가 어, 조합을 드리는 분들 중에 아마 당첨자분들이 어, 꽤 나오지 않았을까, 아, 그렇게 제가 로또배기 생각하고요. 어, <clears throat> 반자동수 추천드려서 어, 세수 그냥 뭉텅이로 들어가 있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다 두 수씩 다 맞았기 때문에 아마 좋은 결과가, 그래도 괜찮은 결과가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로또배기가 지금 계속 성대결절로 목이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죠? 네. 요 양해 말씀드리고요. 어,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 가족들과 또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어, 즐거운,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웃음 가득한, 아, 그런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월요일 시작입니다. 어, 로또는 천육십이 회로 또 시작되는 겁니다. 네, 또 좋은 결과가, 좋은 결과가, 아, 있을 수 있도록, 어, 로또배기가 분석하고, 어, 자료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